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민성의 주식학교입니다. 요새 들어서 달러가 굉장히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하반기에 금리 인하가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좀 어떤 현상이 일어날지 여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달러가 굉장히 밑에 있다가 엄청나게 큰 상승을 하고 다시 조정받고 나서 다시 상승 추세를 만들어 가려고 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일반적인 주식 차트랑은 달리 오르면 오를수록 안 좋은 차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차트는 이제 원달러 차트니까 아래로 내려갈수록 좋은 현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그냥 간단하게 해석을 하면은 1달러를 환전하기 위해서는 한국에 지금 1354원이 필요하다 라는 뜻이겠죠. 그러면 이게 낮으면 낮을수록 1달러에 대한 필요한 금액이 1000원이라고 하면은 원화 가치가 그만큼 높게 평가가 되고 달러 가치가 떨어지니까 이게 차트가 내려가는 게 좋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국내 증시가 좀 더 좋게 움직이기 위해서는 이 원달러 가격이 계속해서 떨어지는 게 국내 증시에 유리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달러가 계속해서 올라가면은 증시가 자금이 빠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외국인 입장에서 자기들이 돈을 벌고 돈을 쓰기 위해선 결국에는 달러로 환전을 해서 자금을 써야 되는 상황이 오겠죠. 근데 1달러를 벌기 위해서는 한국에서 1354원에 대한 수익을 내야지만 1달러를 번다. 10달러면은 여기 0 하나가 더 붙겠죠. 100달러를 벌기 위해서는 또 0 하나가 붙고, 그러면 100달러를 벌기 위해서는 13만 5,400원이라는 금액을 벌어야 환전을 해서 쓸 수가 있는 건데, 달러 자체가 계속해서 올라간다라고 하면 얘네들이 벌어야 되는 기대 수익률, 기대 수익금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시장에 대한 힘은 빠지는데 벌어야 되는 돈은 높아지니 외국인 입장에선 부담스러우니까 계속해서 시장을 이탈하면서 리스크 헤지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근데 반대로 고점을 찍고 나서 떨어지는 추세가 만들어진다 라고 하면은 외국인 입장에서는 지금 1달러를 원화로 환전을 하면은 예를 들어서 1달러당 1446원이에요. 근데 가만히 보유만 하고 있어도 1446원을 내려가니까 1300원만 가지고 환전을 해도 1달러가 얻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게 환차익인데, 이 환차익에 대한 메리트가 고점 찍고 내려온다라고 하면은 메리트가 굉장히 높아지는 거고, 그리고 여기서 기대 수익률을 더욱더 높일 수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고점을 찍고 내려오는 이 구간이 또 증시에 외국인 자금이 강하게 들어오는 현상이 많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원달러가 상승을 할 때 증시에 외국인 자금들이 계속해서 빠지는 모습이 나타났고요. 그리고 나서 워낙 고점을 찍고 나서 외국인들도 부담스럽다라고 판단을 하기 시작을 하니까 달러가 점점 하락을 하기 시작을 하면서 오히려 외국인에 대한 자금이 이때 강하게 들어오고 증시는 반등이 나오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 다시 한번 달러가 강하게 상승을 한다라고 하면은 고점을 찍고 내려올 때 증시는 오히려 좋은 흐름이 나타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지금 경제적인 시장이 지금 뭐 채권도 오르고 안전자산도 오르고 증시도 오르고 전반적으로 다 오르면서 투자자산에 대한 갈피를 정확히 못 잡고 있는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금 같은 경우에는 안전자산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 중국에서 위안화가 계속해서 달러 가치가 높아지면서 위안화에 대한 가치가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거를 방어하기 위해서 금을 꾸준하게 매입을 하고 있는데 중국에서 대규모로 금을 매입하다 보니까 금에 대한 희소성이 계속해서 부각이 되기 시작을 하면서 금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위안화가 계속해서 가치가 떨어지고 있다 보니까 금에 대한 매입을 지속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전쟁이라든지 인플레이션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슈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금에 대한 방향성도 우상향으로 방향성을 잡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지금 엔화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6월 이후부터 하반기부터 미국이 금리 인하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과거에는 이 달러가 강세가 나타났던 게 미국에 대한 경제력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달러에 대한 화폐 가치가 더욱더 희소성을 가지고 강세를 보여줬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자이언트 스텝을 계속해서 밟으면서 금리 인상을 빠르게 다른 국가보다 했기 때문에 달러 가치가 더욱더 빠르게 상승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기가 좋아서 달러가 강세를 보여줬던 게 아니라 경기는 마찬가지로 안 좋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이 과하게 자이언트 스텝을 밟으면서 금리 인상 속도를 높이다 보니까 다른 신흥국가 대비해서 달러 가치가 빠르게 상승을 하고 증시도 같이 상승을 했었던 사이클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오히려 금리 인하가 나타나기 시작을 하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금리를 끝내고 금리를 인상하기로 얘기를 했죠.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바닥을 찍던 엔저 현상도 다시 한번 회복이 될 전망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이 금리 인하를 하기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그동안 기다렸던 달러 가치가 워낙 강하게 올랐던 가격이 조정이 나타나기 시작을 하면서 원화라든지 위안화라든지 다른 신흥국가에 대한 화폐 가치가 좀 안정적으로 가격이 내려올 가능성이 있겠죠. 달러 가치가 떨어지면서. 그러면은 오히려 미국에 대한 증시는 달러 강세로 인해서 계속해서 증시라든지 경제라든지 이런 게 잘 버텨내고 있었는데, 금리 인하를 하면은 원상복귀가 되기 시작을 하면서 조금 안 좋은 영향이 나타날 수가 있겠죠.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6월 이후에 금리 인하를 미국은 신중하게 판단을 할 수밖에 없어서 계속해서 뭐 매파적인 발언 계속해서 나오면서 플러스로 비둘기파적인 발언 계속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무조건 우리가 6월부터 금리 인하를 강하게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기보다는 미국도 알겠죠. 지금 금리 인하를 하면 오히려 달러 강세가 끝날 가능성이 있고, 그래도 뭐 달러 가치가 막 크게 무너지거나 가치를 잃거나 하진 않겠지만 지금보다는 달러에 대한 가치가 안정기가 들어가면서 좀 조정이 되고 다른 신흥국가에 대한 화폐 가치가 다시 한번 살아나기 시작을 하겠죠. 그러면은 증시에도 안 좋은 영향이 나타날 수밖에 없으니까 지금 미국은 신중한 판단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 근데 하지만 금리가 고점이라는 거는 변함이 없고요. 결국에는 여기서 경기가 사이클이 회복이 되고 실물 경제가 살아나기 위해서는 금리를 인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불경기 때 다른 신흥국가들은 먼저 하락에 대한 데미지를 맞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미국은 어거지로라도 먼저 테이퍼링을 빨리 하면서 증시를 방어하고 경제를 좀 방어를 했다. 근데 결국에는 이게 금리 인하가 들어가면은 뭐 그동안에 못 받았던 데미지가 다시 한번 증시에 나타날 수가 있다 보니까 지금 뭐 미증시로 떠나시려고 하는 개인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금리 인하에 대해서 점점 서서히 달러 가치가 떨어진다라고 하면 오히려 우리는 국내 증시에 투자 포인트가 더욱더 많이 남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미국 증시에서는 이제 수익을 내면 낼수록 이게 세금이 계속해서 늘어나게 되고 플러스로 이제 종소세도 내면서 건강보험료가 높아질 수가 있겠죠. 근데 아직까지는 금융투자소득세가 국내 증시에 적용이 된 건 아니기 때문에 금투세가 폐지가 된다라고 하면은 좀 세금적으로도 이제 국내 증시가 조금 유리한 측면이 있지 않을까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큰 손들도 그러면은 다시 한번 이미 떠난 큰 손들도 있겠죠. 미증시로 떠났지만 다시 한번 국내 증시로 돌아오는 큰 손들도 있을 거고요. 이제 달러가 다시 한번 떨어지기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외국인에 대한 자금들도 국내에 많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분기에는 이제 기대 실적 아니면은 앞으로에 대한 산업 전망 이런 걸로 기대감에 많이 올라갈 수가 있는데, 3분기 이후부터는 오히려 아까 말씀드렸던 금리 인하라든지 기업들의 개선된 실적 이런 게 맞물리기 시작을 하면서 또 긍정적인 흐름을 더 강하게 만들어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4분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또 분위기를 또 체크를 해야 되다 보니까 조금 이제 조심하면서 2, 3분기 때 바짝 매매를 하고 4분기 때 좀 쉬어가는 그런 과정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2, 3분기, 이제 2분기를 시작했기 때문에 구간이 많이 남아있죠. 그래서 어찌 보면은 우리가 진짜 매매를 해야 되는 구간이 2, 3분기다. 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2, 3분기라고 하면은 4월부터 6월까지가 2분기, 그리고 7월부터 9월까지가 3분기, 그리고 10월부터 12월까지가 4분기죠. 그래서 이 4월부터 9월까지 우리가 좀 매매를 열심히 하면서 좋은 결과 많이 만들어가는 중요한 구간이 될 거다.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달러가 계속해서 오르기 때문에 외국인 입장에서는 국내 증시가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이게 결과적으로 고점을 찍고 내려오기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그게 시장에 대한 상승의 본격적인 시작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시장 지표 여러 가지를 계속해서 체크를 하시면서 개별 종목도 중요하지만 전반적인 시장의 큰 그림 잘 체크를 하시면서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